학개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학개서 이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아, 육 절부터 구 절 말씀을 합독하고 학개서 이 장 전체를 보면서 오늘 학개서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학개서 이 장 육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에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자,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재개하라는 그 말씀이 핵심이 되는 것이 학개서입니다. 아, 우리 이 두 장으로 되어 있는 이 성경 말씀이지만 네 편의 예언 설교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장입니다. 학개서 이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인데요. 학개 선지자가 비씨 오백이십 년 유월 일일부터 구월 이십사일 사이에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받아 선포한 두 번째부터 네 번째 예언 설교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좀 내용이 기니까 빨리 보겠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일 절부터 구 절입니다. 바로 네 편의 예언 설교 중에서 두 번째 예언 설교입니다. 새 성전이 너희들이 볼 때는 되게 초라하고 빈약해 보이고 아무 힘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우월한 것이다 라는 약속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 공사에 힘을 내라는 겁니다. 두 번째 설교는 첫 번째 예언 설교와 마찬가지로 대표, 백성들의 대표이자 성전 건축의 책임을 맡고 있는 스룹바벨과 여호수아 대제사장을 향해서 선포한 메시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게 이 절에 나오거든요. 그리고 예언 설교가 선포된 시기가 다리오 이 년 칠월 이십일일로서 첫 번째 설교가 선포된 때로부터 일 개월하고도 이십일 일이 지난 때입니다. 포로 귀환 선민들이, 다시 말하면 포로로 귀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재건 사업을 재개한 때로부터 한 달이 조금 못된 그런 때라고 이제 이게 딱 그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요. 삼 절, 사 절을 보면요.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그러나 여호와가 이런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솔로몬 성전을 봤던 사람들이 이걸 봤을 때 어떻게 했어요? 야, 뭐지? 이렇게 자그마한 성전.
그래서 나중에 이 성전을 헤롯이 그 옛날 규모만큼 확장을 시키는 일이 한 사십 년을 쓰잖아요. 눈에 보이는 거 막 눈에 보이는 이 성전은 아무 의미가 없는데 이게 다 사라질 건데, 이것이 핵심이 아니고 이 성전 건물이 핵심이 아니고 여호와께서 만나 주시겠다는 건데, 만나 주실 수 있는 길이 이 성전이라는 건데 자꾸 엉뚱한 데 빠져 있잖아요. 여러분, 오늘 지금 스스로 굳세게 하라라고 얘기합니다. 성, 마음을 강하게 해서 성전 건축에 임하라는 겁니다. 언약을 회복하는데 집중하라는 거예요. 다른 것보다 거기에 마음을 담으라는 겁니다. 자, 오 절부터 어, 저기 이제 구 절입니다. 아까 읽었죠. 어, 당신의 영이, 하나님의 영이 그들 가운데 머물러 계심을 알려주시는 겁니다. 아울러 성전 재건에 어려움이 없도록 진짜 국제 정세나 또 경, 그 좀 경제적으로 도우시고 새 성전의 영광을 솔로몬 성전의 영광보다 더 크게 하실 거라는 거예요. 그, 여러분, 은도 내 거고 금도 내 거고 땅을 진동하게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 이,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구절이잖아요. 팔 절 구 절. 뭐가 문제입니까? 너희들이 보고 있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 과정이다. 여러분, 그게 여러분 보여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화려하게 지어도요, 하나님은 그곳에 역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초라해 보여도 하나님은 그곳에 역사하실 수가 있습니다. 건물이 아닙니다. 외형이 아닙니다. 뭐가 중요하냐는 거예요. 성전의 의미가 뭐냐는 거예요. 그게 언약 회복이고 복음 회복이고 하나님 나라 회복이잖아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입니다. 십 절부터 십구 절 말씀입니다. 네 편의 설교, 예언 설교 중에서 이제 세 번째 예언입니다. 어, 세 번째 예언 설교는요, 이전에 피폐했던 삶을 어, 복으로 전환시켜 주실 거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한창 성전 건축에 매진하고 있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약속하면서요, 더욱 성전 건축에 박차를 가하도록 하는 겁니다. 십 절 십일 절은요, 다리오 왕 제이 년 아홉째 달 이십사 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는 제사장에게 율법에 대하여 물어 이르기를. 지금 이제 어, 이제 지금 대상이 지금 제사장들에게요. 제사장들에게 이제 설명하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요, 의식적으로 부정하고 정한 것에 대한 관련에 대한 메시지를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 번째 설교는, 예언 설교는요, 성전 건축이 재개된 때로부터만 삼 개월, 두 번째 설교가 선포된 부터 한 두 달 정도가 지난 때에 선포된 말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두 번째 이 예언 설교와 세 번째 예언 설교 사이에 스가랴서가 첫 번째 메시지를 선포한 게 나와요. 그러니까 같이 사역을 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내년에 요 부분을 볼 때, 이제 스가랴를 볼 때 같이 또 이어지는 부분을 보겠죠. 그죠?
자, 그래서 학개는 어, 새성전 공사를 재개하라라는 부분에 초점을 맞춘다 그러면 스가랴는 회개해라라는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어, 본질을 회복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사실 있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십이 절부터 십사 절에 보겠습니다. 자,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옷자락이 만일 떡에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음식에 닿았으면 그것이 성물이 되겠느냐 하라. 학개가 물으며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아니 아니니라 하는지라. 이제 지금 질문이 지금 나옵니다. 지금 첫 번째 질문이 이 지금 한마디로 이제 이, 이게 지금 잘못 가가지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육백십삼 개처럼 막 이렇게 막 뭔가를 막 찾아내가지고 이게 이거는 거룩합니까? 이거는 아닙니까? 이거를 물어가지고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해석을 잘 못하니까 제사장들이 해석을 해주는 거예요. 이제 지금 그래서 질문을 하고 답을 하는 형식으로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이제 알려, 알려주는 거죠. 십이 절이죠. 사람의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옷이나 다른 음식물 등에 다 그 옷자락이 다 이제 다른 음식물에 닿을 경우에 그것이 거룩하여지겠느냐라고 하니까 아니라는, 의식법을 따라 가지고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질문은요, 포로귀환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지대를 놓기 전까지의 의식적 형식적 신앙을 지적하기 위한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질문 의도는요, 이 포로귀환에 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의식에 참여하는 의식적 신앙 행위만으로는 거룩해지지 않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지적하는 겁니다. 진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해야 진짜 본질적으로 그 믿음을 통해서 거룩하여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고요. 이제 십삼 절이 이제 두 번째 질문입니다. 자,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십삼, 십사 절요. 학개가 이르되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여진 자가 만일 그것들 가운데 하나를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겠느냐 하니 제사장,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부정하리라 하더라. 이에 학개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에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그러니까 이미 그들은 지금 뭐요? 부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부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 이 성전이 필요하고 성전을 통해서 회복시킬 거다라는 부분들을 말씀해 주신 겁니다. 자, 이제 십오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곧 여호와의 전에 어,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아니한 때를 기억하라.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때 계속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한 때를 기억해라. 그때에는 이십 고르 곡식 더미에 이른즉 십 고르뿐이었고 포도주 틀에 오십 고르를 어, 기르러 이른즉 이십 고르뿐이었, 얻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 재앙과 깜부기 재앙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이십사일 곧 여호와의 성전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냐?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에게 복을 주리라. 지금요, 어, 피폐한 삶을 복의 삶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 시작은 하나님과의 만남이라는 거예요. 성전을 건축한다는 개념이 성전만 지어지면 되겠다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그 성전을 건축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피폐한 모든 삶들이 바뀌어진다는 거예요. 그것은 육신적으로 풍, 풍요롭다는 게 아니라 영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이제 하나하나씩 바뀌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관점과 핵심이 바뀌지 않게 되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이것은 지금 스룹바벨 한 사람을 향해서 선포된 메시지입니다. 그달 이십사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말하여 이르라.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요 여러 왕국들의 보좌를 엎을 것이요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할 것이요 그 병거들과 그 탄자를 엎으시, 엎드려뜨리리니 말과 그 탄자가 각각 그의 동료의 칼에 엎드려지리라. 지금요, 결국은 지금 이, 이 지금 다 지금 무너지게 될 거라는 겁니다. 주님 앞에 심판을 다 받게 될 겁니다. 그 결국은 하나님은 당신의 방법으로 이 열왕들이나 이 모든 것들을 다 뭐요? 심판하고 엎드려 버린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이십삼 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그래서 지금 스룹바벨을 통치자로 세우겠다는 거예요. 영광스러운 거죠. 이게 지금 오실 메시아를 상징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에스겔 삼십사 장 이십삼 절에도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해 세워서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 것이라. 스룹바벨도 다윗의 후손이거든요. 동일하게 그 축복들을 계속 누굴 통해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하겠다. 자, 그럼 성전 지금 재건공사는 성전이 지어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성전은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까지 그림자고 모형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필요한 겁니다. 예수님이 오시면 이제는 성전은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완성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어, 성전이 필요 없습니다. 어, 에스겔서에 나오는 그 성전은 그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시는 곳을 의미하는 것을 위해서 만들어지지 진짜 성전이 필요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학개서를 통해서 성전 재건 공사를 재개하라 이 말은 언약을 회복해라. 복음 속으로 들어가라. 그래야만 진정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다 이건 거예요. 근데 이걸 짓게끔 만들겠습니까? 방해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제자로서 그 일을 해나갈 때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라는 겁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정말 지금 여러분의 관심이 주님께로 다 와지게 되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볼 시간표고 기도할 시간표고 은혜 속에 들어가야만 내가 살아나고 그러면 이 나라를 살릴 수 있고 사회를 살릴 수 있고 모든 걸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런 축복들을 누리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이 학개서를 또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언약 회복, 복음 회복, 또 하나님 나라 회복하는 축복이 있는 저희들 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